여기 보시면 장미가 엄청 많이 펴 있습니다. 저희 학교 올라가는 게 언덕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힘듭니다. 스승의 날이라 그림 그리는 친구들.
그냥 여러분들 쉽진 않아요. 쓰는 건 미리 조사하면 금방 쓰는데 생각하는 게 좀 어려울 거야. 그래서 민경이 안 왔어? 박민경 안 왔어요? 얘들아, 박민경 안 왔어?
문과에만 있는 사형제탕.
저 뒤에 거울이 떡하니 있는데 저거 보고 와.
마지막에 김영석은
문과인 과목 있습니다.
나랑 가면 돼.
단원이 끝나고 나면 이건 보고서가 아니긴 하지만 보고서도 작성합니다.
수학 때 뭐 하는지
정치화학도 프린트를 많이 나눠주시는데요. 약간 일상생활에서 정말 쓰이는 법들을 배우기도 합니다.
교환 수업 아니야?
영상 못 봤구나, 춤 연습하느라. 그래서 우승하신 거야, 춤 연습하셔가지고.
네.
니네 반 잘했어, 춤. 잘했어. 니네 반하고 3반도 좀 잘했던 것 같아. 2학년 양도 다 잘했어, 그지?
우리 5반이었어, 5반. 5반 자정.
아 맞다, 우리 뿔뿔이 흩어졌지?
気をつけてね。気をつけてね。조심히 다녀와. 자, 나나미. 우성아, 나나미.
오. 오나
아침 인사요.
오하
와요.
오하요 고자이마스.
자, 그러면 선생님 뭐라 그래요? 와요. 자, 여기
ごめんね、おばあちゃん。
ごめんなさい。
いや、違うんです。俺が悪いんです。
ごちそうさまでした。大丈夫。じゃあ、おやすみ。
じゃあ。
급식이에요. 근데 제가 동태 매운탕을 안 먹어서 동태 매운탕.
가봅시다. 운동장으로. 지금은 점심시간인데요. 노래 소리가 왜 들리냐면 저희 학교에 RBS라는 방송부가 있어서. 들리는 거 맞아요? <laughs> 들려요! 도서관입니다. 도서관 규칙, 먹을 것 반입 금지, 눕는 행위 금지, 스킨십 금지. 아무도 안 지키고요. 바로 저희 운동장입니다. 저기 끝에는 농구대가 있어서 이제 농구도 할 수 있고요. 여기 옆에는 벤치가 짜르륵 있고요. 저희 학교에는 꽃이 엄청 많아요. 여기도 많고요. 여기도 많고 저기도 철쭉이 있는데요. 네, 엄청 많아요. <laughs> 부장으로서 한 마리.
해봐야겠다.
파이팅! 네.